어때?
약간 조개 육수.
조개국수? 계란 같은 것도 있네.
응.
우와, 신기해. 저 왜 빨래 널어놨어요? 이불 빨래예요? 바디필로우도 있네.
아, 아니. 필요하면은 말하래. 다음에 고기 한 장 줄까?
어.
얘 과일 쓴 일본에서 봤던 거랑
그러니까. 근데 지금 사면 안 돼.
어, 갈 때.
어,
아니야?
그런가?
아니야?
어, 그러네.
애플파이네.
응. 이거 하나 사 먹을까?
똑같으려나?
먹어보면 알지. 스누피 어떡해.
뭐야, <laughs> 귀엽다.
신기해. 3분이 지나면 배변만 공격이 온다. 프랑스?
어.
까비.
네, 누구지?
그 해적.
아,
아, 근데 너무 작다.
근데 괜찮은데?
네.
어? 아?
뭐야?
아니, 자기랑 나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이거.
아,
이것도 마스크 해줘.
아,
아, 뽑아도 둘 다 이런 것만. 아, 이게 나쁘다는 거 아닌데, 이게 내 취향이 아니라. 아, 자기 해.
아, 아, 세트네, 세트.
그러니까 다 뽑았어. 이거다. 그 빵댕이.
아, 그러네.
이거.
아, 저번에 그 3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어,
피규어 가격이.
아, 그때 성인.
아,
이게 이번, 그거.
아,
우와, 이거 예쁘다. 액자야, 액자.
음,
머메이드 패키지래.
음.
장패드랑 엽서랑. 응.
그냥 피규어야?
베이비붐.
음,
이거? 이게 뭐지? 아, 컵.
아, 음.
와.
우리 스탠드야? 아, 우드등.
무드등이래. 달빛 무드등.
음,
이런 거.
음, 어, 그러네.
어, 웃고 있는 언니의 모습. 귀엽다. 화투 있어, 화투. 뭔데?
아, 참.
화투. 진짜 니케 화투인데?
음, 얘는 누구야?
라플라스.
아,
이거 비치타월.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들고 다닐 수 있어?
아,
작년에 네 분.
어, USB 있구나.
저기, 어.
음,
랜덤이다.
음,
당연히 얘 뽑아야 되잖아. 우와. 이렇게 두툼하게 생겼어.
음,
귀엽긴 한데. 배지.
음,
갓등에서 나오나 봐.
음,
그 신데렐라 세일에 있는
음,
3만 원.
메카시프트
헨젤과 그레텔이랑 브레이브는 별로잖아.
음.
이게 유저들이 그린 거래.
아,
어?
어, 오, 예.
나왔다. 세폭이 터졌구나. 어, 그,
그레이브야?
어.
아까 뭐 그레이브랑 교환하잖아.
누가 그레이브지? 물어봐. 다른 걸로 바꿔.
아까 누군데?
어?
S를 보내면서 이렇게 바퀴를 돌리게 될 거예요. 먼저 아무 데나 이렇게 돌려주시고 돌렸을 때 좌측 멈추면 이 보상이 아니라 2000 주얼로 돌릴 거예요. 원하시는 곳에 두고 돌리면.
네, 나오셨고요. 이거 네, 포토카드 와. 난 이거 나왔어.
와, 이거 일러스트 되게 잘 나온 것 같아.
이게 그 9만 원짜리 스킨이야. 쿠폰. 게임 내 재화 주는 쿠폰이야, 전부 다. 이렇게.
기본으로 주는 게 300이지.
응.
아까 2등에서 700하고 금액 이상 해가지고 1500 받고.
응, 응. 응. 이거랑 이건 이제 입장, 우리 입장에서 받은 거.
아,
오, 퀄리티 되게 좋은데?
그러게. 오,
퀄리티가 되게 좋다.
예쁘다.
음.
음.
뭐야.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 아니구나.
<laughs> 붙은 거잖아.
어? 이것도 개수가 많은데? 어? 와.
오,
뒤 모습이 다 달라. 반짝반짝거려. 우와. 아, 이 뒷모습은 사격 자세네. 뒷모습은 사격 자세고. 이 앞모습. 근데 너무 반짝거려. 어우, 눈부셔.
어디?
이거는, 크러스트.
아, 그랬어.
아, 그거.
음.
이거는 아크릴 블록.
뚜구뚜구뚜구.
짠.
오.
신데렐라.
여기서 먹을 진짜
짠.
아, 귀여워.
오, 인어공주 같다.
대형 굿즈.
짜라란.
우와.
어, 뒤에 배경 봐.
<laughs> 그러게.
춘장기 아니야?
그냥 디테일 진짜 쩐다.
그러게.
그냥 이렇게만 해도 이쁜데. 뭐야. 이렇게 담는 거, 이렇게.
뚜껑인가 보다, 뚜껑. <laughs> 아, 뭔가 잔인해 보이는데?
이건 뭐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이폰 충전하나 봐.
아, 아예 그 타입이 두 가지 버전이 있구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쓰고, 안 쓸 때는 그냥 열쇠고리, 아니, 그러니까 고리처럼.
음,
아이디어 좋다. 이렇게 딱 놓으면 이렇게 이러고 들고 다니고.
음,
도로롱! 한담. 아, 이렇게 누워있는 거구나.
어떻게 그렇게 구도를 그렇게 잡았을까?
원래 이거 인게임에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집에 너무 달걀 두 개가. 나 처음에 이렇게 봤을 때 이거 허벅지인 줄 알았어. 아니, 허벅지인 줄 알았다.
아, 이거 유튜브 걸리겠다. 검열 걸리겠다.
여기에 그 알라홍 마크 이렇게 나 이렇게.
음,
손이 참.
오, 오, 뭐야? 오, 예. 나 이런 거 처음 사봐. 우와.
근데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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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뭐 칼도 있어, 저기야.
와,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맞아. 오,
아, 귀여워.
내 첫 SD 캐릭터.
와, 표정이 왜 그래?
아, 귀여워.
안 좋은, 아?
비장하잖아. 비장해.
아.
귀엽다. 근데 너무 모자에 가려져서
검객이잖아.
이렇게 서 있을 때 이게 안 보이는 게 좀 아쉽다.
검객이잖아.